아홉 번째, 대공사건 수사는 엄정한 정치적 중립성을 기본으로입니다. 김일성은 1968년 12월과 1973년 4월에 있었던 대남 공작원과의 담화에서 공작원들에게 비밀교시를 하달했습니다. 다음은 1973년 4월에 있었던 비밀교시입니다. 남조선에서는 고등고시에 합격만 되면 행정부, 사법부에 얼마든지 잠입해 들어갈 수 있다. 머리가 좋고 확실한 자식들은 데모에 내보내지 말고 고시 준비를 시키도록 하라. 10명을 준비시켜서 1명만 합격된다 해도 소기의 목적은 달성된다. 그러니까 각급 지하당 조직들은 대상을 잘 선발해가지고 그들이 아무 근심 걱정 없이 고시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해 주어야 한다. 북한은 대한민국의 적화통일을 위한 대남 전략의 일환으로 해방 이후부터 현재까지 줄기차게 대남 정치 공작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정치 공작 사례가 해방 공간에서의 성시백 간첩 사건과 1960년대의 황태성 간첩 사건입니다. 북한의 대남 정치 공작은 1960년 이후부터는 이른바 진보 정치 세력 양성 지원, 진보정당 창당 지원 및 진보정당 침투, 장악 공작 등으로 진화, 발전되어 왔습니다. 1990년대 들어와서는 혁명적 전위정당이라는 지하당 공작 외에 합법 공간에서 북한의 대남혁명 전략을 수행할 합법적 전위정당, 즉 진보정당의 구축을 위해 주력했습니다. 북한이 1990년대 이래 본격적으로 추진한 진보정당 구축 공작은 1992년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과 민중당 창당 공작, 1999년 민족민주혁명당 사건, 2003년 민노당 고문 강태훈 간첩 사건, 2006년 1심의 간첩단 사건, 2011년 왕재산 간첩단 사건 등이 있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대남 정치 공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대공수사기관의 정치적 중립성이 필수적입니다. 브란트 총리 수행비서였던 동독 간첩 기욤 사건에서 보듯이 북한도 그동안 한국 내 간첩 내지 협조자를 정치권에 진출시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온 것으로 추정된다. 동독은 분단 시기 서독에서 3만 명 이상의 동독 간첩 및 협조자를 운영하였으며 서독에서는 하원의원 5명, 브란트 총리 수행비서, 헌법보호청 방첩국 부국장 등이 동독 간첩으로 밝혀졌다. 이러한 점을 감안하면 대공수사를 진행할 경우 정권 핵심부 인사도 내사 및 수사를 해야 하는 상황을 배제할 수 없다. 그럴 경우 대공수사에 대한 엄청난 정치적 외압의 가능성이 상존하는데 공개수사기관인 경찰이 과연 청와대 등 정치권 압력에 굴하지 않고 대공수사를 계속 진행하여 간첩을 검거할 수 있을지는 극히 의문시된다. 이렇게 볼 때 비밀정보수사기관인 국정원이 정권 핵심부 인사가 관여되어 있는 대공수사를 수행하기 적합하다. 중앙대 법학전문대학원 최성호 교수의 말입니다.
최기식 변호사도 현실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아무래도 경찰은 정치적 중립성에서 국정원보다는 떨어집니다. 2006년 수사 당시 정권 차원에서는 수사를 진행하는 것에 대해 많은 부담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도 당시 국정원장을 중심으로 대공수사국에서 수사의지를 관철하여 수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만약 당시 국정원에서 수사의지를 견고히 가져가지 않았더라면 수사는 중단되었을 것입니다. 경찰로 대공수사권이 이관되었을 때 사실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랜 수사 경험과 철저한 국가관을 가진 국정원 대공수사관들이 계속 수사를 하도록 하는 것이 그마나 정권의 향배와 상관없이 대공수사권을 통해 국가의 안위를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공수사권의 경찰 전담과 관련한 가장 큰 문제점은 경찰이 정치권력의 압력에 취약하다는 점. 과거 경찰이 국내 안보 수사를 하게 되면 여야당 가리지 않고 수사 과정에서 온갖 정치적 압력이 들어오는데 과연 차관급 경찰 지휘부가 이를 막아낼지 의문임. 예를 들면 청와대 참모들이나 정치권과 연계된 간첩사건 등 안보사건이 발생했을 시 일선 대공수사관들은 이에 개의치 않고 소신껏 수사활동을 전개하려 하지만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것은 사실임. 이 과정에서 과연 경찰 상층부가 소신을 지켜내고 일선 보안수사관들을 격려하며 보호해줄 지휘관이 얼마나 될지 의문. 자유민주연구원 유동열 원장의 말입니다. 많은 안보 전문가들이 경찰의 정치적 중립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10번째, 대공사범 수사는 적법 절차를 철저하게 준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공사범들은 수사 과정에서 수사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면서 사소한 절차 위반이라도 발견되면 외부 지원단체와 연계하여 불법 수사, 인권침해 등의 쟁점화를 기도, 수사기관의 수사활동 위축을 도모합니다. 어느 소속 변호사들은 국가안보사범 변호를 자청하고 때론 무료 변론까지 불사하면서 피의자들에게 과도한 신문투쟁을 종용하고 의도적으로 수사를 방해하기까지 합니다. 수사기관이 제시한 증거에 대해서는 지나칠 정도로 증거능력을 다툽니다. 법원도 대공사건에 현출된 증거는 법정에서 하나하나 엄격한 잣대로 검증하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의 수년에서 십수년의 사법처리 노력과 국가안보침해라는 범죄의 중대성에도 수사 과정의 사소한 흠결이 무죄 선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국가안보사범수사, 즉 대공수사는 적법 절차를 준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에서 말씀하신 내용들에 대해 독자들이 알기 쉽게 사례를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1심의 사건 당시 5명의 피의자의 변호사가 37명이었고 접견 횟수는 87회에 달했습니다. 당시 어느 출신 한 변호사는 국정원 수사관이 피고인 A와 북한 문화교류국 공작원 B가 해외에서 접선하는 장면을 채증한 동영상에 대해서 해당국 사법당국의 허락을 받고 찍었느냐, 주권 침해를 한 것이 아니냐, 고 따지기도 했습니다. 조직원장 모, 이모, 손모 씨에 대해 십수년 동안 모은 압수물 조사 기록만 해도 77만 쪽 분량입니다. 최모와 또 다른 이모의 수사 기록까지 합치면 1심의 사건 관련 자료는 거의 100만 쪽에 육박했습니다.
11번째, 대공사범 수사는 첩보 수집에서 사법처리까지 수년에서 십수년이 걸립니다. 대공범죄는 국가 차원 또는 조직적 배경하에서 고도로 훈련받은 전문가에 의해 당대 최고의 과학기술을 동원, 자행되기 때문에 범죄의 흔적을 찾아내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첩보 수집에서 내사, 수사, 공작, 송치까지 짧아도 몇 년, 길게는 십수년이 걸립니다. 그러나 일반 형사범은 마약이나 국제범죄라 하더라도 개인적 배경을 가진 범죄에 불과합니다. 마약 카르텔과 같이 범죄 조직 자체는 국가성을 띨 수 있어도 그 행위자는 결국 범죄자 개인이다. 당연히 보안의식이나 범죄 수법이 대공사범에 비할 바 아닙니다. 마약이나 국제범죄의 경우 관련자들 대부분이 전과를 가지고 있어 첩보 입수 후 통화내역 조회나 전과 조회만 해도 조직의 실체를 비교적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범죄 현장을 바로 포착할 여지도 많습니다. 원활한 국제공조로 공항만에서 운반 중인 실물 증거인 마약 압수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수사 단계에서 신문투쟁이나 변호사의 사법방해 행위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당연한 결론으로 첩보 수집에서 송치까지 소요되는 기간은 국가안보사범 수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약이나 국제범죄가 국가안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간첩이나 국가정복 등의 국가적 범죄에 비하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마약이나 국제범죄는 굳이 국가정보기관이 하지 않아도 되는 범죄입니다. 이런 범죄를 국정원에서 하게 된 계기는 88 올림픽 이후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국제범죄의 수요가 많아지기 시작하는데 경찰이나 검찰의 경우 해외 첩보 수집 역량이 부족했습니다. 수사를 직접 담당할 어학자원도 없었습니다. 그런 때 안기부에서 보안감사권이 없어지면서 경찰이나 검찰이 국제범죄에 대한 역량을 키울 때까지 한시적으로 받은 것이 마약이나 국제범죄입니다. 이제는 경찰이나 검찰의 국제수사 역량도 높아졌습니다. 굳이 넘겨야 된다면 개인적 배경을 가진 마약이나 국제범죄를 넘기고 국가적 배경으로 국가적 법익을 침해하는 대공수사나 방첩수사의 수사권을 갖는 게 맞습니다. 그게 국가정보기관의 역할입니다. 넘겨야 된다면 개인적 배경을 가진 마약이나 국제범죄를 넘기고 국가적 배경으로 국가적 법익을 침해하는 대공수사나 방첩수사의 수사권을 갖는 게 맞습니다. 그게 국가정보기관의 역할입니다.